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푸르른 5월의 시작과 함께하는 부산 경륜 뉴스온 4월에 있었던 월간 이슈와 5월의 계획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지난 4월 6일과 7일 양일간 스포원파크 수변광장에서는 부산 시민과 함께하는 플리마켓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체험 공간과 리사이클링 제품 판매, 친환경 프로그램 운영 등으로 시민들과 추억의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한편 지난 4월 7일에서 14일까지 8일간 스포원 테니스장에서는 2024 부산 오픈 국제 남자 챌린저 테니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30개국 100여 명의 국내외 최상위 등급 테니스 선수들이 모인 가운데 개최된 국제 규모의 테니스 대회로 레포츠 본부에서는 대회 개최에 앞서 테니스협회와 경기장 사전 안전 점검 등을 실시하는 등 국제 규모의 성공적 대회 진행을 위해 적극 지원에 앞장서 성황리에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5월에 펼쳐지는 경주 일정 안내입니다. 5월 3일 금요일부터 5월 26일 일요일까지 부산 14회차부터 17회차 경륜 경주가 펼쳐집니다. 부산 자체 6경주와 광명 창원 경륜 수신 경주로 하루 20경주가 변함없이 펼쳐집니다. 한편 5월 첫째 주 펼쳐지는 부산 14회차 경주는 월요 경주로 진행돼 5월 3일 금요일부터 6일 월요일까지 4일간 진행됩니다. 경정 경주는 석가탄신일인 5월 15일 수요일 정상적으로 개최됩니다. 5월에 준비한 스포원파크 이벤트 종합 안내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 5월 4일 토요일에는 금정구 건강센터 주관으로 아동, 청소년, 학부모 심리상담이 플레이라운지에서 진행되며 5월 5일에는 5월 6일 월요일에 사용할 수 있는 당첨 100% 스크래치 복권 이벤트가 마련됩니다. 한편 5월 6일 월요일에는 경륜장 입장 고객에게 예상지 증정과 피라운지 예상지 기자초빙 질문과 답변 이벤트도 동시 진행됩니다. 어린이날인 5월 5일 스포원파크 수변광장 일원에서는 스포원 어린이날 대잔치가 개최돼 각종 문화공연과 부대 행사가 펼쳐집니다.
매달 있었던 경륜 주요 이슈를 정리하는 경륜 이슈, 4월에 있었던 경륜 주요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지난주 4월 26일 금요일부터 28일 일요일까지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진 스포츠조선배 재상 경륜에서 정종진 선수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정종진, 임채빈, 양승원, 신은섭, 정혜민, 황승호, 황인혁 선수가 결승에 진출했으며 임채빈 선수의 시원한 재치기 승부를 정종진 선수가 추입으로 막아서며 또 한 번 두 강자의 대결 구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우선 겨울에 이제 합숙 훈련을 다녀와서 좀 과부하가 걸리지 않았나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좀 날씨가 풀리면서 컨디션이 좀 좋아졌던 게 이번 시합 때 컨디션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승부 타이밍을 제 타이밍에 딱 맞춰서 힘을 썼던 게 우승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저희 팀 선수들이랑 다 같이 항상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이제 좋은 경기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팀 선수들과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4월에 있었던 특별승급 현황과 훈련지 이동 현황 정리해봤습니다. 싱그러움이 가득한 5월 건강히 보내시고요. 저희는 스포원 새 소식과 6월의 계획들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